자, 이제 확률을 계산할 거야.
나 이거 왜 안 풀었지?
우리 경우의 수처럼 똑같이 구해주면 돼요. 이미 경우의 수에서 배웠어. 배운 건데 모든 경우의 수랑 또 그 경우에 대한 특정한 사건의 경우의 수 구해주면 돼요.
수.
우리 경우의 수에서도 사건 A랑 또는 사건 B 일어나는 경우의 수 어떻게 했어?
네.
또는이면 어떻게 했어?
또는.
더했죠?
네.
네.
맞아? 확률도 더해. A가 일어날 확률이 P라고 하고 B가 일어날 확률이 Q라고 하면 P랑 Q를 더하는 거예요. 더해주면 되고.
큐피
그럼 우리 밑에 필수예제 일 번 한번 보자.
어, 너무 쉽네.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질 때 나오는 두 눈의 수의 합이 삼 또는 오일 확률 구하래. 맞아? 일단 모든 경우에서 얼마야?
십이요.
네?
아, 삼십육, 삼십육.
주사위 두 개를 동시에 던진다고 했잖아. 그럼 육 곱하기 육이니까 삼십육인 거지? 맞아?
네.
모든 경우에서 구했고 합이 삼이 될 확률과 합이 오이 될 확률 구할 거야.
네.
합이 삼일 확률은 얼마예요?
두 개.
일, 이, 이, 일.
이, 일,
일, 일,
그 다음 합이 오가 되는 거 일, 사,
일, 사, 사, 일,
이, 삼,
이, 삼,
이, 삼, 삼,
사, 일, 삼, 이. 네
삼, 이,
이, 사,
가지.
사, 일.
일.
네 가지인 거지. 맞아?
네.
예.
그래서 두 가지 방법 있어. 합이 삼 또는 오가 되는 경우의 수를 구해서 삼십육분의 육 해줘도 되고요. 아니면 일 번 합이 삼이 되는 경우의 확률 얼마야?
오,
삼십육분의 이.
이,
이,
합이 오가 될 확률 얼마야?
삼십육 분의 사.
해서 각각 구해가지고 합이 삼이 될 확률과 합이 오가 될 확률을 더해주면 삼 또는 오가 될 확률이 되는 거예요.
선생님, 근데 꼭 저거 다 풀어서 해야 돼요?
더하면 돼.
일, 일이랑 이랑 그런 거 다 풀어서 해야 돼요?
이거?
네.
얘는 순서상으로 뭐 머릿속으로 할 수 있으면 해.
아,
빼먹지 않을 자신 있으면. 근데 쓰는 게 더 빠를걸?
집이나 가야겠다.
삼십육분의 육이니까 약분해야 되죠? 얼마야?
육분의 일.
육분의 일,
육분의 일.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일.
아이,
음. 그 다음 유제 일 번 한번 볼까? 유제 일 번. 행복중학교 학생 백 명을 대상으로 가족수를 조사해서 나타냈대. 학생 한 명을 임의로 선택할 때 가족수가 세 명이거나 네 명. 그럼 세 명 또는 네 명이라는 거죠? 맞아?
일,
하면 세 명이거나 니까. 그럼 또는이니까 얘도 더할 거야. 그럼 세 명인 학생일 확률 얼마야?
네?
전체 표를 봐봐.
백분의 십구.
어, 백 명 중에 가족이 세 명인 학생 몇 명? 열아홉 명. 그럼 이게 세 명일 확률인 거죠? 어. 그 다음 네 명일 확률은 백분의 네 명인 학생 서른세 명이네요.
아이.
구해서 둘을 어떻게?
뭐예요?
더해요. 더하면 얼마야?
오십이요.
백분의 오십이. 약분해야 되겠지?
네. 이십오 분의 십삼.
약분하면 얼마야?
음.
이십오분의 십삼.
구, 십삼. 아이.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죠?
네.
그럼 뒤로 넘겨봐. 그럼 이번엔 동시에 일어나는 거.
아.
동시에는 뭐야? 경우의 수에서 어떻게 했어?
네, 아, 곱해요.
곱했어요.
곱했죠? 확률도 똑같아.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라고 했으니까 동시에면
오.
음.
A가 일어날 확률과 B가 일어날 확률을 구해서 곱하면 돼. 경우의 수랑 똑같아.
우.
그럼 필수예제 이 번 볼게요.
우.
한 개의 주사위를 두 번 던질 때 첫 번째 나오는 수는 소수이고, 얘들아 소수이고라고 했어요. 그리고 두
아이고.
아이고.
번째 나오는 수는 육의 약수일 확률 구하래. 두 번 던지는데 첫 번째는 소수, 두 번째 던졌을 땐 육의 약수가 나와야 돼. 이해돼?
네.
소수이고, 이고니까 요거는 그리고라는 뜻이죠?
네.
그리고 동시에 요거 소수도 나오고 육의 약수가 나와야 돼.
네.
그럼 잘 봐. 첫 번째 소수가 나올 경우의 수
이, 삼, 오.
이, 사, 오, 사, 오,
이,
이, 사,
사.
사,
이, 삼, 오가 되겠죠? 세 가지.
네.
네.
근데 얘는 첫 번째 주사위니까 육분의 삼인 거야.
이분의 일. 삼,
그다음 육의 약수 나올 경우
육분의 사.
일, 이, 삼.
일, 이, 삼, 육이니까 육분의 사겠죠?
사.
두 경우의 수를 어떻게?
곱해요.
곱해요.
곱해요. 그러면 약분해서 계산해줘도 되겠지?
삼십육분의 십일.
약분하면 얼마야?
삼분의 일.
육분의 일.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어? 사분의 일? 아.
약분해주면 기약분수로 나타내면 삼분의 일이 되는 거예요.
어, 오케이. 이, 이지.
이지, 이지.
유제 사 번 보자. 유제 사 번.
와.
타율이 영 점 삼이래. 얘들아, 타율이 뭐야?
타율.
탈, 치는 확률?
맞을 확률.
안타 칠 확률이죠? 안타를 칠 확률이야. 그럼 열 번 중에 세 번은 안타 친다는 거지.
지.
응.
예. 아, 못하네.
타율이 영 점 삼인 야구 선수가 있는데 세 번의 타석에서 모두 안타를 칠 확률. 세 번 친대?
매우 적다.
한 번 칠 때마다 안타 칠 확률이 얼마래?
영 점 삼.
영 점 삼이래. 그러면 첫 번째 안타 칠 확률 영 점 삼. 그리고 두 번째도 쳐야 되겠죠? 모두 안타 쳐야 되니까 두 번째 곱하기 영 점 삼, 또
영 점 삼.
곱하기 영.
곱하기 영 점 삼.
영 점 삼.
얘들아, 소수의 곱셈 할 수 있지?
네.
어, 너무 어렵다.
뭐야?
영 점 영영이칠.
영 점 영이칠.
영 점 영이칠. 소수의 곱셈 할 때는요, 이 자릿수를 다 어떻게?
뒤로 가요.
더해서 소수 세 자릿수가 나와야 돼. 그래서 소수점 아래 세 자리. 그 다음 오른쪽 페이지 볼게요. 백사십구 쪽. 이거 중요해. 연속하여 뽑는 거야. 연속하여 뽑는다는 건 제비뽑기 생각하면 되거든요.
통 안에 수가 들어있어. 어, 일부터 뭐 십까지의 수가 들어있다. 근데 첫 번째는요, 제비를 뽑고 뽑은 걸 다시 넣을 거야. 뽑은 걸 다시 넣는 경우 있고요.
에이. 에이.
두 번째는 다시 넣지 않는 경우 있어. 그럼 얘네들의 차이가 뭘까?
어, 또 다를 수 있잖아요.
봐봐. 일부터 십까지의 수가 들어있어. 여기에서 제비 뽑기를 할 거야. A랑 B가 뽑을 거예요. A랑 B가 뽑을 거야. 아, 문제 가지고 할까? 음, 필수지 삼 번으로 할게. 그럼 우리 책에 있는 문제로 할게요.
에이.
다시 넣는 경우는 필수지 삼 번. 빨간 공 네 개, 파란 공 여섯 개 들어있대. 열 개의 공이 들어있는데요. 한 개씩 연속해서 두 번 꺼낼 때 다음 각 경우에 대하여 두 개 모두 빨간 공. 두 개를 뽑을 건데 모두 빨간 공이어야 돼.
에이.
첫 번째, 일 번이 다시 넣는 경우예요. 일 번. 하나를 꺼낸 다음 빨간색인지 파란색인지 확인하고 다시 넣는 거야. 그럼 봐. 두 번 뽑는다 그랬어. 일단 첫 번째 뽑았을 때 빨간 공이 나올 확률 얼마야? 전체 공의 개수 몇 개예요?
십,
십, 사,
십분의 빨간 공 사.
사,
확인하고 다시 넣었지? 그럼 두 번째 뽑을 때에도 곱하기 전체 개수는 그대로겠지.
네,
확인하고 다시 넣었으니까 십분의 빨간 공의 개수도 그대로예요.
사,
이거 계산해주면 되는 거고,
네,
예,
이 번이 다시 넣지 않는 거야. 그럼 봐봐. 첫 번째 꺼낼 땐 똑같아. 전체 공 몇 개?
열 개,
열 개 있어.
열
그 중에 네 개가 빨간 공이죠?
네 개, 네,
음,
꺼내고 다시 넣지 않아. 그러면 여기서 빨간 공 하나 꺼냈어. 꺼내고 얘는 세 개로 줄어들었겠죠? 가지고 간 거야.
네,
두 번에
어, 차이점 이제 나오지. 두 번째 전체 개수가 몇 개 되는 거예요?
아홉 개입니다.
아홉 개로 줄어들고 빨간 공도 몇 개?
세 개.
예, 네,
세 개가 되는 거지? 어, 각각의 확률이 다르게 나오겠죠?
아,
요거 계산해주면 돼요. 그래서 요 뽑는 문제 있잖아. 뽑는 문제는 다시 넣는다고 했는지 다시 넣지 않는다고 했는지 그걸 잘 구분해서 풀어줘야 돼.
에이,
그럼 유제 육 번 볼게요. 유제 육 번. 아, 유제 육 번 말고 내가 하나 만들어 볼게.
아,
음, 빨간 공 다섯 개 들어있고 파란 공 일곱 개가 있어.
바로
여기에서 두 개를 꺼낼 건데 첫 번째는 빨간 공, 두 번째는 파란 공이 나올 확률 구하래요. 일 번 다시 넣는 경우.
그럼 이때 확률 뭐야? 첫 번째 빨간 공 뽑아야 돼. 전체 몇 개?
열두 개.
열두 개 중에 어, 오.
오.
곱하기 두 번째는 파란 공 십이
십이분의
십분의 칠.
분의 칠. 이렇게 계산해주면 되고요.
어우, 이지.
이 번 다시 넣지 않는다. 다시 넣지 않는다.
않는다.
그러면 빨간 공 뽑을 확률 몇 개야?
십이분의
십분의
십이
오.
오.
분의 오. 그 다음 파란 공은
곱하기 십일분의 칠.
십일분의 칠.
요게 네 개로 줄어든 거지?
네.
에.
전체 개수는 열한 개인데 파란 공은 그대로야. 이해돼?
네.
만약에 빨간 공을 또 뽑는다 그러면 십일 분의 사가 됐겠죠?
사.
어, 이거 구분해서 이런 식으로 문제 풀어주면 돼요.
쉽네. 유.
그러니까 단어만 잘 캐치하면 돼. 문제를 읽고 키워드만 놓치지 않으면 돼요.
유.
백오십 쪽, 어, 제일 쉬운 거. 도형에서의 확률.
와. 너무
도형은 넓이로 비교하면 돼. 전체 넓이분의 그 부분에 대한 넓이.
Oh my
이건
그 확률을 구해주면 돼요.
god.
꽁인데 꽁.
어, 요건 진짜 쉬워. 그럼 필수예제 사 번 보자. 필수예제 사 번 같이 해볼게.
에이.
희망중학교 학생 삼백 명의 등교시간 늦추기에 대한 의견이래요. 십 등분 됐대. 그럼 지금 열 칸 있다는 거지? 똑같은 넓이로 열 개로 나눈 거야. 한 명을 임의로 선택할 때 적극 찬성 또는 찬성. 적극 찬성 뭐래요? 또는 이라 그랬죠? 또는에 표시해야 돼. 또는 찬성. 그럼 적극 찬성일 확률 구하고 찬성일 확률 구해서 더해줘야겠다.
더해.
플러스
그럼 찬성, 적극 찬성일 확률 어떻게 구해? 전체 몇 개 있다 그랬어, 넓이. 똑같은 게.
열 개.
열 개 중에서 적극 찬성인 거 무슨 색이야?
네,
노란색 네
노란색 네
네 개,
개.
칸인 거죠? 네 개.
네.
찬성은
세 개,
세 개.
열 개 중에 세 개인 거지? 둘을 어떻게?
플러스
더해. 그럼 얼마야?
다시. 칠.
칠.
칠분의 칠. 쉽죠?
네.
이렇게 구해주면 됩니다.
와, 진짜 이런 것만 나오면 좋.
그렇지. 왜 색깔이나 줄래? 그 찬성이 많지.
유제 칠 번은 어떻게?
어.
어, 파이 해가지고 원넓이 원넓이 아니에요?
에?
아, 지린다.
반지름 알아?
네, 십 센티미터잖아요.
네?
반,
아, 유제 칠!
아, 팔, 예.
음, 팔 아니고 칠. 칠 번 보면 A, B에 각각 한 번씩 화살을 쏜대요. A는 사 등분, B는 오 등분 되어 있고 모두 일. A도 일을 맞추고 B에도 일을 맞춰야 되는 거지. 맞아?
네.
그럼 A가 일 맞출 확률 얼마예요?
사분의 일.
아베.
네 개의 칸 중에 일은 한 칸 있는 거지?
네.
그리고 곱해줘야 되는 거야.
네.
모두 일이니까 B는
오분의 일.
네.
오분의 일. 요거 문제 변형하면 일인 칸을 여러 개 쓸 수도 있겠죠? 칸에 일, 일인 거 몇 개씩 둘 수도 있으니까 확인해줘야 돼. 곱하면 이십분의 일 되는 거죠?
일. A.
유제 팔 번은 승혁이가 이야기한 것처럼 넓이를 직접 구해주면 돼. 근데 얘들아, 유제 팔 번에서 넓이 구할 때 도넛 모양으로 구해줘야 되는 거 알죠?
예?
큰 원에서 중간 원 빼야지 요 바깥에 노란 부분 나오는 거야.
아.
노란 부분 넓이. 그 다음 안에 작은 거 빼줘야지 보라색 부분 나오는 거야.
아.
알겠죠? 큰 원에서 작은 원 빼서 넓이 가지고 확률 구해주면 돼.
네.
그럼 분모 분자에 어차피 파이가 약분이 되고 수로 나올 거야. 분수 모양으로. 뭐 소수로 써도 되고. 이러면 끝이야. 그럼 지금 백오십이 쪽까지 한번 풀어봐요.
어.
얘들아, 백오십이 쪽 한번 봐봐. 백오십이 쪽에 십일 번. 백오십이 쪽에 십일 번 볼게요.
eleven.
문제 읽어봐. 명중률이 각각 얼마래?
이분의 일, 삼분의 일, 사분의 삼.
응. 한 명은 맞힐 확률이 이분의 일, 또 한 명은 삼분의 일, 한 명은 사분의 삼이라 그랬죠? 세 사람이 있는데 목표물을 향하여 동시에 한 발씩 쏜대.
네.
A.
그때 목표물이 화살에 맞을 확률이래. 그럼 봐. 그냥 맞을 확률이잖아.
아.
그럼 한 발 맞아도 돼?
네.
두 발 맞아도 돼?
네.
네.
세 발 맞아도 돼?
네.
어.
네.
그럼 봐.
안 맞아요.
한 발 맞는 경우 얘가 맞추는 확률, 얘가 맞추는 확률, 얘가 맞추는 확률 다 더하고 두 발 맞출 확률, 얘네 둘이 맞출 확률, 얘네 둘이 맞출 확률, 얘네 둘이 맞출 확률 구해서 더하고 셋 다 맞출 확률, 얘네 곱한 거 해서 다 더해야 되지. 그럼 좀 오래 걸리잖아. 할 순 있지만 반대로
아, 씨.
에이.
생각해. 맞을 확률 한 발, 두 발, 세 발 다 맞춰도 되는데 뭐만 아니면 돼?
안 맞으라. 두들겨 맞는 거만 아니면
어, 안 맞추는 것만 아니면 되죠. 맞아?
네.
셋 다 실패할 확률만 아니면 돼. 그래서 반대로 일에서 빼는 거죠? 셋 다 명중하지 못할 확률 빼는 거야.
네.
알겠지? 그러면 얘 명중시키지 못할 확률은 얼마야?
이분의 일.
얘 명중하지 못할 확률은
삼분의 이.
삼분의 이, 삼분의 일.
일에서 빼는 거죠? 얘는 사분의 일.
삼분의 일.
그래서 이분의 일 얘도 못 맞추고 얘도 못 맞추고 세 번째 얘도 못 맞출 확률을 구해서 일에서 빼면 어쨌든 몇 발이든 맞는 확률을 구할 수 있겠죠?
넵.
훨씬 간단하게 구할 수 있어.
A.
넵.
A.
반대로 생각해서 여러 가지 방법 쓸 수 있어요. 근데 시험에서는 이 방법 안 쓰고 하나하나 구하면 시간 부족하다고 내겠죠, 학교에서는.
넵.
다 백오십이 쪽까지 풀어봐.
뭐하냐?
장난하지 말고.
아.